안녕.
My love. <laughs> Hi guys.
Hi guys.
<laughs> Hi guys. 롬션, 롬션이 왔어요. 롬션. 안녕.
안녕.
<laughs> 지진.
여기가 어디냐면요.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디냐고 지금 여쭤보시는데. 어머 어머.
오, 조심해, 조심해.
<laughs> 아닙니다. 별일 아니에요.
짜라짜란.
짜라짜란 짠.
바로 롬션의 러브 하우스.
Love House. <laughs> 샹들리.
<laughs> 소리 안 나는 피아노. 여러분, 저희가 어디냐면요. 스포는 아닐 거예요.
<laughs>
<laughs> 그냥 뭐
저희가 뭘 촬영하러 왔어요.
그냥 팬분들이 좋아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냥
열심히 촬영하고 지금 촬영을 끝마치고 팬분들이 보고 싶어가지고 둘만 찍었나요?
괜찮아요? 글쎄요.
글쎄요.
롬션일 수도 있고 뭐 애들이 있다가 올 수도 있고 숨어 있을 수도 있고 이미 하고 갔을 수도 있고 뭐
누가 더 숨어 있을 수도 있고. 음, 모르는 거죠? <laughs> 롬션이 아닐 수도 있어요. <laughs> 음, 어떤 촬영을 하고 이제 끝이 나서 아직 뭘 섭취하지 못한 상태.
지금, 지금만 롬션일 수도 음. 하지만 완전 맛있게 섭취해서 배가 이만큼 나올 거지롱.
<laughs> 뻥뻥.
배가 완전히 이만큼 나오게 먹을 거지롱.
음, 뭐 먹을 거냐고.
음, 양꼬치가 너무 초밥도 너무
헐, 아, 나, 나 초밥 며칠 전부터 계속 얘기했었는데.
초밥 먹을까? 초밥 먹을까?
초밥 좋은데?
회 먹고 싶다, 회. 그 바다 가가지고 팔 아프지?
여러분, 초밥 추천. 응. 아, 어떻게 알았지?
음.
더 불편해요?
팬분들 이렇게 하면 불편하시죠? 아니면 이렇게 하면?
어?
<laughs> 미안.
<laughs>
아니면 여기다 올려놓을까요? 이렇게. 오!
근데 댓글 보기 힘들어.
<laughs> 약간 토크방 같은데?
어. 좋아요, 오키.
우리 뭔 얘기하다 하고 있었지?
우리 밥, 양꼬치 드세요.
아, 맞아.
막 초밥 드세요 이러고 있었어. 안 돼, 안 돼.
아, 초밥도 먹고 싶고. 맞아, 바다 가가지고 포장마차에서 조개구이랑 회랑 진짜 다 먹고 싶어요.
응.
저는 해산물도 좋아하고.
나도 나 회 진짜 좋아해.
사실 가리는 음식이 없어요. 션이 뒤에 빛나, 션이 뒤에 빛이 아니라 자체 발광. <laughs> 반짝반짝 션이.
반짝반짝 션이. 새롬이 매일매일 이쁘네.
룸메이트는 아유, 음.
에. <laughs> 룸메이트?
<laughs> 룸메이트 바꿨냐고 물어보는데 완전 그대로예요.
완전 그대로요.
이 친구랑 나랑 일 층, 이 층.
새롬 언니가 잘 때마다 뒤척거리는데 그 뒤척거리는 소리가 조금 무서워요. <laughs> 나무 침대여가지고.
나무 침대여가지고 나무 침대여서 고쳤는데도 끽끽 소리가 어쩔 수 없나 봐요.
맞아요.
<gasps> 수족관! 맞아! 우리 수족관 가고 나서 브이라이브를 안 했어.
아, 맞아. 맞아, 맞아. 그러네. 여러분, 제 션킷리스트 아쿠아리움 편 보셨나요?
바로 저였죠.
<laughs> 진짜.
제가 일 일 션이에 같이 가는 상대 역할을 해줬습니다.
근데 그때 진짜 제가 <laughs> 전혀 모르고 있었거든요. 그리고 그때 비가 왔었잖아요.
원래. 맞아, 맞아. 그날은.
그래가지고 아, 비 오는데 또 아쿠아리움 물속으로 들어가는구나. 나 혼자서 <laughs> 긴 여정을 떠나겠군 하고 아, 혼자 갈 채비를 마치고 차 안에서 이렇게 가고 있었는데 외롭게 쓸쓸하게.
내가 나타났지.
근데 이렇게 잘생긴 분이. <laughs> 그때 진짜 일단은 솔직히 딱 제 손에 잡았는데 그냥 멤버일 것 같은 거여서 아, 왜 이러세요? 잡지 마세요. 왜 이러세요? 이 손 놓으세요 하고 장난쳤는데
나는 너가 딱 그 손을 달라고 하면은 손을 너가 딱 주고 나서 멋있게 솜사탕을 건네주는 예쁜 장면을 만들고 싶었는데 <laughs> 손을 쉽게 안 주는 거야.
짜라란.
그 당황스러워서 내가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저, 저기요 저기요 손 좀. <laughs>
물고기도 보고 수연이가 나를 물고기라고 했...
맞아. 어, 물고기. <laughs> 새롬아 조심해, 탐욕에 이서연. <laughs>
맞아요. 프로미스나인 공식 변태. <laughs>
아니야. 아니야.
맞습니다. 팬분들 이제는 아셔야 돼요.
아니야.
롬세 오늘 무대에서 넘어진 거 완전 괜찮아요.
아, 맞아 맞아.
롬세 아프지 마세요. 잉, 고마워요. 미안해요, 여러분.
음.
제가 사실 팬분들이 아마 많이 놀라셨을 텐데 이제는 자주 볼 상황일지도 몰라요. 그런 상황이 일어나면 안 되지만 제가 어렸을 때부터 엄청 자주 넘어졌어요. 근데 이게 왜 그런지는 저도 모르겠어요. 그래서 엄마랑 손을 꼭 잡고 가도 손이 잡혀있는 상태에서도 혼자 넘어졌어요. 그래서 엄마가 넌 어떻게 맨날 손을 잡고 가도 혼자 넘어지냐고.
음. <laughs>
근데 평발이 심해서 그런가?
아, 새롬 언니 평발이죠.
그런가? 중심도 잘 못 잡고 잘 미끄러지고 잘 넘어지고 그러지만 걱정하니까 절대 다치지 않겠습니다.
음.
튼튼해요.
음, 음, 음.
다리가 길어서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, 여러분. 다리가 길어서 그런가라니 이런 기분 좋은 그런 말 하지 마세요.
<laughs> 역시 우리 팬분들.
저 또 순간 착각하게 그러지 마세요.
음. 다치면 누구 손에?
내 손에.
내 손에.
그래서 사실 저희는 여기 어 이제 빨리 나가야 된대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이제 가야 할 시간입니다.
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. 다음에 또 만나요.
다음에 또 만나요.
싫어, 더 할 거야.
야, 튀자! 나가, 나가서 되잖아.
<laughs> 더 할 거야, 더 할 거야. <laughs>
오늘 한번 걸어가자.
좋아.
오, 행복한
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미세먼지 조심하고 감기 조심하고 몸 조심하고.
해피 주말 보내고. 나도!
응?
나도!
<laughs> 여러분, 저희가 이제 어?
션이도!
알았어. <laughs> 저희가 마지막 방송하고 이제 또 열심히 해서 좋은 곡 들고 이렇게 오겠습니다.
라빰 라빠빰 라빠빰이와
라빠빰 라빠빰이와 <laughs> 깜짝 놀랐나.
숨을 참아봐.
<laughs> 다음에 또 봐요.
지금까지 롬션이었습니다.
롬션이었습니다. 나 진짜 반사적으로 <laughs> 사랑해요.
프로미스나인. 오늘도 사랑해요. I love you.
I love you.